뇌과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이 설득의 메커니즘을 살펴보면 되게 재밌는 게, 우리가 반대를 하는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반대를 하는 이유가 정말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게 틀려서인가? 근데 많은 경우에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틀려서 반대를 세게 하는 경우는 생각보다 별로 없고요. 우리 편이 얘기하는 게 일단 다 맞고 저쪽이 우리 편하고 다른 얘기를 하니까 다르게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이 한창 어떤 정책적으로 서로 다른 의견을 하고 있을 때 어떤 실험을 했냐면, 이스라엘 쪽에 그럼 답을 내라고 그랬어요. 팔레스타인 쪽에 답을 내라고 하고 편지봉투에서 밀봉을 했어요. 그리고 바꿔치기를 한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낸 답에다가 팔레스타인 답이라고 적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낸 답에다가 이스라엘 답이라고 적어서 그거를 다시 준 거예요. 내가 냈던 의견이 상대 의견이라고 레이블만 바뀌어서 돌아왔는데, 중요한 건 내용이 아니라 니네 쪽에서 말한 건 나는 절대 안 돼 라고 하는 반대의 메커니즘이 더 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진화생물학적으로 일단 우리 편이 뭉치는 게 생존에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논리와 내용 때문에 반대한다기보다는 우리 편을 옹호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더 강해서 이러한 반대가 나오는 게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 생존의 위협을 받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이 침해된다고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가진 거 뺏긴다고 느꼈을 때 사람들이 기분이 제일 나쁘잖아요. 그래서 손해본다라고 생각해서 나오게 되는 방어 기제, 이 두 가지가 보통 반대에 있어서 가장 크게 작용을 해요.